요거는 이제 복숭아 열매 생장의 특성이에요. 특성과 관련된, 요것도 뭐 여러분들 자료로 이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참고로 요 부분은 뭔가 하면 그거죠. 아까 이제 저장양분 이야기를 했잖아요. 저장양분 그 이용하는 어떤 그런 시점에 우리가 이제 월동 기간 중 월동 기간 동안의 그 저장양분 이용은 어, 뭐 하늘이 우리 편이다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넘어간다 쳐요. 그러면 꽃이 피고 수분 수정되고 하는 그 시점, 그러니까 삼월 말부터 시작해가지고 사월 달 한 달 동안에 저, 저장양분 소모하는 그 양은 어, 제가 생각하기에 거의 뭐 오십 퍼센트 이상이 그 시점에서 이루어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 지금 요, 요것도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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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사진 네 장 있는데 어, 얘네들 같은 경우 이, 이 열매들은 왜 이렇게 됐어요? 얘, 얘는 엄청 크고 어, 얘는 왜 이렇게 됐을까? 여기도 이렇게 예, 잠박이처럼 이렇게 얘들, 얘네들 역시도 꽃은 폈던 거예요. 그죠? 꽃은 폈던 거고 그 꽃 피는데 소, 소요되는 에너지는 다 저장양분이라고 했어요. 계속 따라오세요. 꽃은 폈어요. 수분 수정 됐을까요? 안 됐을까요? 수분 수정 됐어요. 수분 수정이 됐기 때문에 열매가 형성이 되는 거예요. 수분 수정이 꽃만 폈다고 해서 저렇게 되는 게 아니라 수분 수정 됐어요. 수분 수정 되고 그러고 난 다음에 그 안에 그 배가 있잖아요. 그 씨앗. 씨앗이 정상적으로 성장을 못한 거예요. 씨앗이 정상적으로 성장 못한 이유는 뭘까요? 가장 큰 거는 사월달에 저온이에요. 저온. 사월달 꽃이 피고 난 다음에 수분 수정되고 난 이후에 저온 피해. 근데 우리가 이제 그렇게 생각하면, 아니 저온인데, 저온이면 아 얘도 저온 받았을 거고 얘도 저온 받았을 텐데 왜 얘들만 이럴까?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이 얼굴이 다 똑같아요? <laughs> 달라요? 다 다르시잖아요. 똑같아요. 같은 위치, 같은 품종, 같은 저거라 하더라도 어, 놓여있는 그게 다른, 다른가 봐요. 그러면 여러분들 이렇게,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면 어때요? 요거 만약에 꽃, 꽃 단계에서, 꽃 단계에서 요걸 몇 개를 땄더라면 이게 전부 다 지금 저장, 저장양분에 의해서 이렇게 나타나는 모습이라고 하니까 꽃 단계에서 요걸 몇 개를 땄더라면 얘 지금 한 개만 달랑 남았는데 아, 얘처럼 이렇게 한 통싱통싱한 거 한 서너 개로 되지 않을까요? 어때요? 될 수 있어요.
꽃 단계가 아니라 꽃봉오리 단계에서 만약에 땄더라면, 어휴, 그럼 더 좋죠. 왜냐하면 꽃봉오리 단계에서 꽃으로 필 때 그 저장양분 소모가 됐으니까 그 나머지 저장양분이 나머지 꽃눈에 집중이 되다 보면 어, 저온을 극복하는 힘이 더, 더 높아질 거라는 생각 드시지 않으세요? 우리가 지금 현재 정례와 관련해 가지고 어, 과거에 정례를 하십시오 하십시오 했을 때 가장 그한 거는 뭔가 하면 그 중요한 어, 현상은 신초가 일찍 자랍니다 그랬어요. 신초가. 그러니까 정례, 정례하고 적과를 일찍 한 그 나무하고 적과를 하나도 안 한 나무를 비교를 해보면 새로운 신초 성장하는 거 있잖아요. 신초 성장하는 그 모습이 길이가 달랐어요. 잎수가 달랐어. 같은 기간 내에. 어떻게 더 유리해요? 적과나 정례나 이런 걸 일찍 하면 할수록 신초 전개가 더 빨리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신초 전개가 그, 그만큼 더 빨리 이루어졌다는 말은 그 말은 무슨 말이에요? 저장양분에서 동화양분으로 이동할 수 있는 그 시기가 그만큼 빨라진다는 말이잖아요. 빨라지는 게 좋아요? 늦어지는 게 좋아요? 저장양분은 제한돼 있어요. 이미 결정돼 있어. 동화양분은 나무의 소질에 따라서, 물론 이제 기상에 따라서도 이제 다를 수는 있겠지만 저장양분을 보충하는 에너지로 초기에 굉장히 유효하게 쓸 수가 있잖아요. 좀 더 일찍 전개가 된다면. 그렇게 그런 각도로 저희들이 계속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거는 기본이고요. 이런 이상기상 현상이 나타날 때, 사월달 저온 이상기상 현상이 나타날 때 이걸 극복할 수 있는 힘이 훨씬 더 생긴다니까. 요거, 요거는 복숭아 열매에 있어서 성장, 열매 생육 제일 기, 제이 기, 제삼 기 이렇게 성장 시기를 이제 구분해 놓은 건데, 특히 이제 경핵기 제이 기의 성장 모습이 그렇게 크지 않다 하는 그런 그래프인데요. 제가 다음에서 말씀드릴게요. 여러분, 어, 제가 지금까지 정례, 적과 이렇게 막 섞어서 말씀드렸어요. 그죠? 말씀드렸는데 제가 정례를 지금 좀 더 더 말씀드려 보려고 그래요. 뭔가 하면 정례 그러면 필요하잖아요? 네. 필요해요. 그러면 지금 할까요? 정례? 하셨어요? 네. 지금, 지금 잘 안 돼. 그죠? 정례도 잘 안 되고, 어, 제가 예전에 보면 일본은 가보니까 사실은 일본은 그 특히 이제 자연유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겨울 내내 겨울 전정보다도 정례를 먼저 한다고 하시더라고요. 실제로 그런 모습을 제가 봤어요. 정례를 그렇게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여러분들 이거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 복숭아 나무는 꽃눈을 더 소중하게 생각할까요? 잎눈을 더 소중하게 생각할까요?
아, 어, 맞아요. 저도 잎눈이라고 생각해요. 어, 예. 요게 요 가운데 있는 게 잎눈이잖아요, 그죠? 어, 요게 잎눈이에요. 잎눈만 달랑 있는 결과지 보셨어요? 절대 잎눈만 있는, 근데 꽃눈만 있는 결과지 보셨어요? 예, 꽃, 꽃눈만 있는 결과지 있어요. 단가지는 전부 다 꽃눈만 다 있어. 예. 중가지, 장가지에도 꽃눈만 있는 그 부분이 있어요, 있기는. 근데 잎눈만 안 남겨두는 이유가 뭘까요? 잎눈만 안 남겨두는 거. 나무 자체가 월동 기간 동안에 잎눈만 남겨두면 뭔가 문제가 있으니까 안, 그 잎눈만 안 남겨두는 거 아닐까요? 그래서 이, 잎눈을 이렇게 보호하고 있는 거예요. 잎눈은 가운데를 두고 꽃눈, 이 얼마나 토실토실해요, 그죠? 완전 오리털 파카보다도 더 따뜻할 것 같아요. 근데 이거를 여러분들 이걸 딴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렇게 땄어. 응. 그러면 지금처럼 이렇게 자발휴면 기간 끝나고 난 다음에 타발휴면 기간 이렇게 왔는데 지금 이렇게 정리를 했는데 마이너스 십사 도, 십오 도 이렇게 돼버렸어요. 어때요? 이거 뭐 우리가 뭐 복숭아 나무하고 대화를 안 해봐가지고 잘 모르, 모르긴 하는데 분명히 뭔가 문제가 있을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 정리 너무 일찍 하지 마시라. 어, 너, 정리를 안 하신 분들은 없어. 왜냐면 그 적과 노동력하고는 막 게임이 안 될 정도로 이 정리가 쉬우니까, 그죠? 쉬우니까. 그래서 저는 그 말씀 드리고 싶어요. 이 현상이, 이런 모습이 지금의 지금만 있느냐? 아니요. 삼월 달에도 있어요. 삼월 달에도. 삼월 달에는 어떤가 하면 바람이, 우리가 이제 체감온도라는 말 많이 하잖아요. 우리가 지난 이월 초에 아마 계속 따뜻하다가 그때는 영하 한 육 도, 칠 도 이 정도밖에 안 됐어요. 십 도까지도 안 떨어졌어요. 근데 체감온도는 올 겨울 들어서 제일 추웠다 어쨌든 뭐 굉장히 언론에서 많이 이야기 됐을걸요. 그 체감온도는 삼월 달에도 마찬가지예요. 삼월 달에도 어 영하, 영하로 떨어지잖아요. 영하 한 오 도, 육 도 이렇게 떨어지는데 바람이 많이 불고 하는 그런 상황에서는 체감온도가 더 떨어질 텐데 그때 받는 복숭아 체감온도는 어, 우리가 우리도 생각해 주, 해 주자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러면 정리하는 시기가 언제예요? 그러면? 예, 삼월 달에 하자는 거예요. 이월 달에 하지 마시고 이월 달에는 전정하시고 이월 달에는 전정해 놓고 삼월 달에 어, 하는데 정례도 과거에는 우리 이제 정례할 때 가지 이렇게 있으면 등면 다, 다 했잖아요. 그죠? 등면, 일단 기부 쪽, 어, 기부 쪽 하셨고, 그 다음에 선단 하셨고, 등면 하셨잖아요. 이거 이렇게 하지 말라는 말씀 드리고 싶어요.
이 기부 쪽, 기부 쪽은 정리하세요. 어, 이거는 여기 쪽은 어차피 우리가 창고를 안 시킬 거니까 거기는 음, 일찍 삼월 달에 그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등면은, 등면은 조금만 하세요. 선단부 삼, 삼월 달, 삼월 초쯤에 할 수 있는 그 상황에서는 이 선단부 정리 잘 안 될 거예요. 근데 삼월 말쯤에는 잘 돼요. 그죠? 얘네들이 벌떡벌떡 전부 다 일어나 있어가지고 선, 선단부도 잘 될 거예요. 그때 하시고, 이 등면, 이 등면은 좀 남겨두시라는 말씀 드리고 싶어요. 이 등면 언제? 이거는 정례로 하지 말고 적화로 하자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우리가 정례로, 정례로 전부 다 싹 다 이렇게 하는 것보다 정례, 적화, 적과 이렇게 나눠서 하시는 게 좋아요. 이게 이렇게 나눠서 하는 게, 어, 어떤 측면인가 하면요. 여러분, 우리가 적과 많이, 한꺼번에 적과 많이 해버리면 핵할이 많이 난다 그래요? 적게 난다 그래요? 많이 난다고 하잖아요. 그 이유는 뭐예요? 그 이유는 이거 똑같아요. 양분이 그쪽으로 너무 집중돼서 그래요. 그죠? 집중되다 보니까 급속도로 너무 그 짧은 시간 내에 많이 커져버린 거예요. 그렇다고 해서 뭐 엄청나게 커지는 건 아니에요. 그 짧은 기간 내에 영양이 집중되면서 그 변화의 폭이 그만큼 커지기 때문에 해칼이 그만큼 많이 난다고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요거를 우리가 조금 더 앞당겨서 생각해 보자고요. 앞당겨서. 정례를 너무 한꺼번에 많이 해버리면 나머지 꽃눈에 집중되는 집중도가 더 많아지잖아요. 요 부담을 조금 덜, 덜어주자. 그래서 요 부분을 어, 꽃이 필 때 적화로, 적화로 등면은 이렇게 에, 우리가 작업을 하면 좋지 않겠나. 그러면 아마 어, 우리가 이제 개화기 때 이상기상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극복할 수 있는 힘이 좀 더 있고, 그리고 안정적인 착과에도 도움이 될 거다. 제가 이 말씀 드리니까 아유, 적화 그거 어떻게 해. 정리하는 게 훨씬 더 쉬운데 이렇게 이야기하신 분 계신데, 예. 어, 쉬운 것만 너무 찾아갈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예. 이제는 정례, 적화, 적과 요거 꼭 염두에 두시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예. 요건 이제 적화한 모습이에요. 에, 기부 쪽에 있는 꽃, 이게 제가 적화를 했는데 이 기부 쪽은 정례하셔도 돼요. 예, 정례하셔도, 정례하셔도 될 것 같고, 그 다음에는 제가 여러분들 이거 이, 이 모습 뭐예요? 이 모습 핵할 모습이잖아요. 지금 이거, 이건 어때요? 이것도 핵할이라고 보여지세요? 이거 다 핵할이고, 우리가 이제 제가 아까도 금방 얼핏 말씀드렸지만 우리 적과량이 너무 많아지면 적과량이 너무 많아지면 어, 해칼이도 많아지고, 또 또 어, 어떻게 하면 핵할이 또 많아져요? 사실 우리 복숭아에서 핵할은 어, 여러분들 어느 정도 감수하시죠, 그죠? 우리 복숭아는 핵할이 나는 음, 수종이야, 과일이야 라고 생각하실 텐데, 근데 최근에 이제 그 비율이 너무 지나치게 많고, 그리고 또 과거에는 핵할이 나도 어, 낙과까지 연결되는 거는 그렇게 크지 않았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낙과까지도 연결이 되고, 그리고 과거에는 핵할이 조생종 쪽에 문제가 됐는데 지금은 중만생종도 핵할이 문제가 되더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부분이 왜일까? 왜일까? 어, 제가 이제 살짝이 물 주면이라고 했는데, 물 주면 이게 해결될까요? 물 주면. 예, 물 주면. 여러분들 지난, 지난해 이천이십사 년도 봄은 어, 정말 기가 막힌 봄이었던 것 같아요. 그 전해 봄하고도 달랐고, 그 전해의 봄하고도 달랐고, 어, 그 이천이십사 년도는 기온도 좋았고, 뭐 강수량도 좋았고, 상당히 좋았던 어떤 그런 거였는데, 어, 작년에도 핵할은 좀 많았고, 수확 전 낙과 상당히 많았어요. 상당히 많았는데, 이 부분 기본적으로, 예, 맞아요. 어, 우리가 이제 철저하게 관수 관리해야 되는 거는 맞아요. 특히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어, 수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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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수정되고 난 다음에, 복숭아 같은 경우는 수분되고 난 다음에 수정까지의 기간이 상당히 길잖아요. 어, 한, 뭐 거의 한 열흘 이상 이렇게 걸리니까 그 기간 동안에 변화되는 어떤 그런 그 기상, 특히 이제 가뭄이라든지 저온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저온 같은 경우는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없지만 우리가 정례를 좀 줄이고 적화 중심으로 이렇게, 예, 작업을 비중을 좀 줄여서 저온 극복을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가뭄 극복은 우리가 이제 그 시점에서는 관수할 필요 있어요. 관수하셔야 돼요. 복숭아 재배에 있어서 가장 그 물이 많이 필요한 시기가 그 세포분열 시기거든요. 수분 수정되고 난 다음에 세포분열, 사월 중하순부터 오월 중순 정도까지 그 시점에서는 어, 비가 온다 하더라도 여러분들 사실 관수하셔야 돼요. 네, 관수하시는데 아까 우리 봤죠? 그러면 관수량은, 관수량은 어떻게? 지금은 이제 그렇게 이야기하시는 분 안 계시더라. 예전에 처음, 예전에는 관수 이야기니까 그러면 몇 톤을 털어야 돼, 몇 시간을 줘야 돼, 뭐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 계시더라고. 근데 지금은 어, 그런 말씀하시는 분은 안 계시대. 여러분들 우리 아까 봤잖아요. 복숭아 뿌리 봤죠? 어때요? 몇 시간 줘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여러분들 과원에 따라 달라, 그죠? 예, 모래가 많은 분들 같은 경우는 뭐 한 한 시간 좀만 주셔도 될 것 같고, 다만 어, 우리 복숭아 같은 경우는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뿌리가 네 시간 내지 다섯 시간 물에 잠기면 잔뿌리가 죽는다. 우리가 관수하는 상황에서도 그런, 그런 그 환경을 연출할 수도 있어요, 우리가.
잘못하면, 그죠? 그거 감안하셔가지고 예, 관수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 연속적으로 복수, 복숭아는 연속적으로 이 관수하는 것 시간이 두 시간 이상 넘으면 안 돼요. 두 시간 이상 넘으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에, 물 주는 거에 대한 음, 요 부분 신경을 좀 쓰, 써 주십사 하는 그 말씀 드리고요.